오늘은 4월 10일 월요일이고요. 오늘부터 11월까지의 목표는 마라톤 풀코스 완주고요. 달리기를 뛴 지는 한 3개월 정도 된 것 같아요. 1년 전에 암 수술하고 그 다음부터 몸을 좀 관리를 해야 될 필요성을 느껴서 지금까지 체중 감량을 한 30kg 정도 했고 좋은 사람들 만나서 이렇게 러닝 연습을 하고 있습니다. 일단은 10km를 뛰는데 1시간 안쪽으로 들어오는 건 목표는 성공을 했는데 심박수가 212까지 올라갔었어요. 좀 위험한 상황이라서 일단은 최대한 1시간 동안 쉬지 않고 달리는 연습 먼저 계속하고요. 심박수는 가급적이면은 160에서 170 사이 정도로 유지하는 쪽으로 연습을 하겠습니다. 첫 번째 1km는 6분 16초 페이스. 지금 숨이 조금 가쁜 상태고, 워낙에 기록 세울 때는 5분 10초대 510으로 해서 들어왔는데 심박수가 180까지 올라갔으니까 가급적이면 170대로 지금 이 페이스로 3km까지 가는 걸로 정리하겠습니다. 지금 2km 페이스 617, 617인데 생각보다 힘들어요. 일단은 오늘 어쨌든 1시간 얼마나 뛸 수 있는지 확인 좀 해볼게요. 일단 오케이. 3km 페이스 6분 21초. 종아리 쪽에 조금 피로는 있어요. 심박수 체크를 했으면 좋겠는데 심박수 체크가 안 되는 게 좀 아쉽네요. 일단은 pace up부터 올려볼게요. 지금 카메라 조작이 좀 서툴러서 확인을 못했어요. 근데 4km 통과했고 계속 페이스 체크할게요. 지금 5km 잡았는데 평균 페이스가 6분 11초가 나왔어요. 당분간 더 뛸게요.
지금 뛴 게 5분 20초 페이스 6km 잡은 건데 지금 심박수가 지금이 한 180 되는 것 같아요. 예전에 보폭 좀 줄이고 cadence 올리고 있는데 허벅지는 괜찮은데 종아리에 조금씩 무리가 와요. 그래도 이 페이스로 일단 1시간을 채우겠습니다. 이 페이스로. 원래 1시간을 뛰려다가 38분 뛰었고 총 키로수가 6.38. 지금 연습을 중단한 게 심박수를 모르면 내가 지금 이걸 할 이유가 없어요. 엊그저께 저 4월 8일 마라톤 대회에서 제 앞에 계신 분이 쓰러졌어요. 그분이 10km인지 하프인지는 모르겠는데 등치가 약간 있으신 분이셨고 대충 한 100km 정도? 체중이. 근데 그분이 쓰러지는 게 바로 제 앞에 쓰러졌는데 솔직히 쫄았어요. 나도 무서워서. 사실은 난 수술한 다음에 건강해지려고 운동하는 건데 그분 쓰러지기 전에 4km 지점 넘어가면서 그때 이렇게 고바이가 되게 심했는데 숨이 명치에서 안 올라갔어요. 들어왔다가 안 나갔어요. 예전에 스킨스쿠버 할 때도 항상 그랬었는데 그 부분이 좀 무섭긴 했었었는데 자칫하면은 그분처럼 나도 쓰러질 수 있는 거잖아. 그래서 지금 7월 달이나 7월에서 9월 사이에 하프를 한번 나가려고 좀 준비를 하고 있는 거예요. 하프 나가고 11월에 JTBC, 그러니까 메이저에서 4시간 안쪽으로 풀코스 한번 뛰는 거를 목표로 갖고 있기 때문에 일단은 속도도 속도인데 심박수 조절하는 법을 배워야 돼요. 뛴 지 지금 2달밖에 안 되는데 내가 뭘 알아. 그래서 지금 오늘 런은 어쨌든 심박수 체크가 안 되니까 내일부터 심박수 체크되는 걸 좀 고민을 좀 해봐야겠어요. 그래서 최대 심박수 안쪽에서 가급적이면은 최선을 다해서 뛰어도 180 안쪽으로 편안하게 뛸 수 있을 정도로 하고 심박수가 올라가면 무리하지 않는 걸로. 일단 심박수 체크가 안 되니까 오늘 훈련은 여기까지 하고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어쨌든 5km 뛰었으니까 6km 뛰었는데 몸에 피로는 없어요. 다행히. 지금은 쿨 다운을 하느라고 좀 걷고 있고 자전거 타고 어차피 또 복귀를 해야 되니까 오늘 기록은 이걸로 마무리하겠습니다.